근데 성경 읽다가 그 내용을 보고 하나님, 내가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또 우리 모두에게 원하시는 것을 깜빡 잊었습니다. 기도하지 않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빕니다. 그 마음이 일고 있었어요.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그 차원 높은 원이 있으신데 우리들은 세상에 살면서 영혼을 향해서 행진하는 마음만 가졌지 세상에 있는 동안 우리 할 일에 대해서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있군요. 베드로 사도가 잘 가르쳐줬잖아요. 남에게 봉사하려 하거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. 얼마나 고마운 말씀입니까? 이건 뭐냐? 내가 남을 사랑하고 사귀고 가까이 하는 것은 다른 영혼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, 내가 주님의 사랑을 그쪽에 옮기기 위해서. 그 얼마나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 있는가 생각해 봅시다. 내 문장력 분에 빠져도 괜찮아요. 하나님은 그거 원하지 않아요. 좋은 말 매끄러운 거 그거 원하지 않으셔요. 차라리 입이 벙어리가 되더라도 내 마음의 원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대로만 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그거 받으실 거예요. 남들같이 멋있는 기도 안 해도 돼요.